이번에는 태그를 이용해서 새로운 branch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는 제가 집필한 깃 교과서를 기반으로 진행합니다. 강의가 빠르거나 좀 부족한 점이 있다면 이 책을 이용하여 좀 더 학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태그를 통해서 체크아웃을 하게 되면은 바로 체크아웃이 되지 않고 이런 형태의 오류 경고 메시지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메시지는 뭐냐면은 해당한 commit이 이렇게 진행하고 있을 때 태그는 여기에 대한 하나의 포인터일 뿐이지 여기서 어떤 정보를 확인하는 것은 괜찮지만은 여기서 새롭게 파생되는 어떠한 commit이라던가 추가 commit이라던가 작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약간 branch와 태그에 대한 약간의 차이점인데 같은 거 commit을 지정을 하는 포인터기는 하지만은 새로운 작업들은 할 수 없기 때문에 만약 이러한 작업을 하고 싶은 경우가 있다고 하면은 새롭게 branch를 만들어서 하는 거가 좋겠습니다 라는 형태의 안내 메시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태그에서 우리가 확인을 하다가 어떤 추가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그 태그를 기반으로 새로운 branch를 생성을 해가지고 우리가 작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태그로 생성된 branch는 동일하게 우리가 commit을 시작 commit을 가지는 새 branch 작업하는 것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있으면은 우리가 branch를 뭐 특정한 commit 아이디를 지정해서도 branch를 만들 수 있지만은 여기서 지정한 태그를 이용을 해가지고 새로운 branch를 만들어서 우리가 작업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태그를 이용해서 branch를 생성하는 방법은 우리가 이전에 학습한 commit의 hash 값을 지정해서 태그 branch를 생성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git 체크아웃, 그 다음에 branch를 만들어서 이동해 주세요. 그리고 branch 이름을 이렇게 입력을 하죠. 이렇게 입력하죠. 그렇게 되면 branch 입력하게 되면은 현재 기준의 HEAD를 기준으로 해서 branch가 생성이 되고 그 뒤에 우리가 commit id를 지정하게 되면은 commit id를 기준으로 우리가 branch가 생성이 되고 commit 태그 이름은 commit id를 가리키는 포인터이기 때문에 똑같이 태그 이름을 지정해 주면은 태그 이름으로 태그가 지정하는 commit id로 branch를 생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실습을 통해서 태그로 이용해서 우리가 branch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태그로 이제 체크아웃이 됐습니다. 체크아웃을 한 상태에서 태그에서 내용을 쭉 이렇게 판단을 하다 보니까는 여기 어떠한 버그들이 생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수정을 해야 된다고 가정해 보면은 이때 git 체크아웃 b 그 다음 뭐 fix라는 우리가 branch 이름으로 해서 태그 이름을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은 요 태그 이름이 가리키는 우리 commit id를 기준으로 해서 fix라는 branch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체크아웃해서 이렇게 fix로 자동적으로 이렇게 넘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음 과정으로 학습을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